진짜 좋은 차량만을 소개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중고차 아저씨 찐차 아저씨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기아 모하비 더마스터 차량을 한번 준비를 해봤거든요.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차량은 모하비 이전 연식의 차량을 2천만원대 초중반까지 가는 차까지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는데, 오늘은 3천만원대 초반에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모하비 더마스터 차량을 준비를 해봤고요. 모하비 더마스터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단종이 되어서 이제 신차로는 만날 수가 없는 차량이기 때문에 인기가 조금 있는 편이에요, 중고차 시장에서는. 그래서 많이들 보시고 많이들 구매하시는 차량 중에 하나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차의 단종에 대해서 굉장히 갸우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굉장히 인기가 많았었던, 매니아층도 굉장히 두터웠었던 차량입니다. 대략적으로 3천만 원대부터 시작해갖고 4천만 원대까지는 안 가는 차량들만을 한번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키로수는 조금은 있을 수는 있지만 보통 10만 키로가 넘으면 우리나라에서는 뭐 거의 폐급 수준으로 치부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일단은 오셔가지고 차량 시운전을 한번 해보시면은 신차의 느낌이 그대로 아직도 남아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10만 킬로 가지고는 차가 이렇게 뭐 안 좋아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으니까 한번 보러 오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오늘도 관리 잘 된 10만 킬로 어간에 모하비 좋은 차량으로 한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찐차 아저씨가 나날이 구독자 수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자, 3000까지 좀 빠르게 도달했으면 좋겠네요. 자, 많은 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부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 모하비 더 마스터 3.0 디젤 플래티넘 마스터즈하고 좀 준비를 해봤거든요. 플래티넘하고 이 마스터즈하고는 조금씩 차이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마스터즈가 물론 더 좋기는 하겠지만, 자, 기본적으로는 플래티넘에 들어가는 이 휠 사이즈 자체가 18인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나중에 타이어를 교환하시게 되거나 요렇게 되더라도 아무래도 이제 20인치 휠보다는 조금은 저렴합니다, 타이어가. 그래서 그렇게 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또 장점이 인치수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사실상 공기가 들어가는 게 많아지잖아요. 타이어 면적도 넓어지고 타이어도 조금씩 두꺼워지고 들어가는 공기 양도 좀 달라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승차감에서는 이 인치수가 낮은 쪽에서 조금 더 유리하다. 색상은 G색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마스터즈하고 차이가 나는 부분이 계기판도 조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요거는 완전히 아날로그 계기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요즘에 글쎄요, 아날로그 감성을 오히려 더 좋아하시는 분들도 꽤 많은 부분이 있으니까 제가 봤을 때는 아날로그 계기판이든 디지털 계기판이든 중요하게 생각되지는 않기는 합니다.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 근데 보이는 부분에 있어서는 아날로그 계기판이나 디지털 계기판이나 사실 별 차이가 없어요.
내비게이션이나 안드로이드 오토나 이런 것들은 뭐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요. Around view가 있느냐 없느냐도 조금 차이가 있죠. 그런 부분들도 좀 챙겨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Around view라는 옵션 자체가 글쎄요, 뭐 앞뒤가 시원하게 보여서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물론 있기는 하지만 그 시원하게 보이는 부분에서 트릭이 있습니다. 사각지대가 분명히 존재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것만 막 믿고서는 그냥 운전하셨다가는 제 꼴 납니다. 네, 제 차는 around view가 있는 차인데 around view만 믿고서는 이렇게 갔다가 살짝 찍혔어요. 네, 모서리 같은 거에 이렇게 받쳐가지고 살짝 찍혔는데 그런 경우가 벌어지니까 저는 사실 뭐 있거나 없거나 별 차이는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Smart cruise control까지는 달려있는 그런 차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뒷열이 있냐 없냐를 보실 때 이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게 여기 안전벨트가 없잖아요. 뒷열에 3열에 안전벨트가 없으면은 그냥 이 차는 그냥 뒷열은 없는 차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성능 점검 기록부 살펴보면은 용도 변경 이력 없는 깨끗한 차량, 네, 사고 전혀 없는 깨끗한 차량이고 누유되는 부분들 전혀 없는 모습으로 이렇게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성능 보험료는 15만 원 정도 이렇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되고, 주행거리가 10만 킬로가 조금 넘은 차량이긴 합니다만 뭐 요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괜찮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휠 같은 경우에도 18인치라서 이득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모하비라는 차 자체가 승차감 이슈가 조금 있는 차예요. 승차감이 안 좋다라고 얘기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등급이 낮아서 타이어 인치수가 좀 작으면은 승차감에서 조금 유리할 수 있다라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다음 차 볼게요. 이번에 보실 것도 G색 차량이에요. 다크 그레이 색상을 이렇게 취하고 있죠. 그리고 휠 모양이 약간은 조금은 더 고급스럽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 고급스러움에 또 단면이 있습니다. 승차감이 아무래도 20인치예요. 20인치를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18인치 타이어보다는 조금 안 좋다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승차감에서는 조금은 불리하다. 하지만 존재감이 좀 확실해지는 좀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말씀드릴 수 있고요. 디지털 계기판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죠. 시인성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뭔가 그 존재감이라고 얘기를 해야죠. 뭔가 고급스러움 요런 거는 뭐 당연히 디지털 계기판이 훨씬 더 좋고요. 요거 이제 플래티넘에는 없어요. 헤드업 디스플레이 확인하실 수 있고, 이렇게 여러 가지 옵션들, 뭐 기본적인 옵션들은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Around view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실은 있으나 마나한 옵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존재감이 좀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좀 이득을 볼 수 있는 대신에 저거를 너무 맹신하거나 믿으시면은 안 됩니다. 자, 뒷좌석을 보시면은 요 부분, 저기 여기 안전벨트가 있죠. 그리고 요 가운데 부분에 보시면 갈라져 있어요. 요거는 그냥 6인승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게 이제 붙어 있는 게 있고 갈라져 있는 게 있는데, 갈라져 있는 거는 6인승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전반적인 옵션들, 뭐 기본 이 뒷부분인데요. 이 뒷좌석 부분인데 여기도 이제 공조기가 달려 있는 게 플래티넘하고는 약간의 차이를 보이는 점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성능 점검 기록으로 살펴보면요. 뭐 특별한 거는 없고 88,000km 정도 운행하고 용도 변경 이력은 있는 차량이다. 그리고 누유되거나 이런 부분들은 전혀 없는 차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성능 점검 보면 10만원 언저리 정도 나왔습니다. 21년식 형식이고 20년 등록된 깔끔한 차량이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도 괜찮아요. 일단은 가격대 성능비로 보면은 첫 번째 본 차보다 어떻게 보면은 이게 금액대로 봤었을 때는 조금 더 낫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번에는 검정색 차량 플래티넘이고요. 네, 20년형 그리고 20년 1월에 등록되고 3,140만 원입니다. 주행거리가 조금 짧아요. 79,000km이기 때문에 조금 금액이 전에 본 차량보다는 조금은 비싸다라는 생각이 들어가죠. 그래서 전면부를 보면은 뭐 크게 차이 나는 부분은 없어 보이는, 외관적으로는 플래티넘하고 마스터즈하고 크게 차이가 나지는 않는다라는 느낌이고요. 요 휠 모양 조금 정확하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거 18인치 타이어를 쓰고 있고요. 요 면적이 지금 넓어요. 그 검정색 타이어 부분의 면적이 넓다 보니까 승차감이 훨씬 좋다라는 거는 이제 말씀드릴 수 있고요. 플래티넘이기 때문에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지는 않았지만 오히려 저는 이게 시인성은 더 좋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라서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시트 모양도 약간 다르죠. 퀼팅이 들어가지 않은 시트를 보여주고 있고, 네, 이렇게 기본적인 smart cruise control은 있고요. 앞쪽에 통풍 시트도 확인할 수 있고 around view는 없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없어요. 이게 아마 6기통에 260마력인가 그럴 건데 기본적인 차량 성능은 거의 동일하다. 그냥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의 차이가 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성능 기록을 보면은 사고는 전혀 없고요. 용도 변경의 이력이 없다라는 게 특징적이죠. 자, 이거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튜닝 이력은 좀 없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8만 킬로 정도 운행한 깔끔한 차량, 뭐 누유는 당연히 있으면 안 되는 부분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뭐 특별한 건 없고 성능 보험료는 88,000원 정도. 자, 이번 차량은 마스터즈입니다. 네, 휠의 모양이 우선적으로는 좀 다르고요. 사이드 발판이 지금 눈에 보이죠? 네, 이 사이드 발판 같은 경우에는 플래티넘에도 있으니까는 뭐 크게 걱정 안 하시고 구매하셔도 저는 상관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고요. 네, 사륜구동 차량이에요. 그리고 퀼팅이 적용된 시트가 이렇게 적용이 됐습니다. 마스터즈는 요게 적용이 되어가지고 나오고요. 기본적인 adaptive cruise control, 이런 것들은 그냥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디지털 계기판 깔끔하고요. 전반적으로 근데 이제 20인치 휠이기는 하지만 요것도 꽤 두꺼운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승차감은 제가 봤을 땐 나쁘지 않다라고 저는 판단이 되거든요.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보이고 around view도 보이고, 자, 뒷열 이렇게 보이죠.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2열이 이렇게 붙어 있죠. 요거는 이제 7인승 차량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루프도 이렇게 보이고 웬만한 옵션들은 그냥 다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모하비는 뭐 상남자의 차다. 상남자의 차를 여자분들이 몬다. 그러면은 조금 더 멋있어 보이는 좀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구매가 가능하신 그런 차라고 보시면 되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주행거리 대략적으로 10만 킬로 정도 운행했습니다. 누유되는 부분들 전혀 없고요. 성능보험료 대충 10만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3,150만원짜리 차량 이렇게 보셨습니다. 이번에 보실 거 마스터즈입니다. 3,420만원, 주행거리가 7만 킬로 조금 짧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G색의 형태를 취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굉장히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휠도 20인치 휠, 그리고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요거 무광이거든요. 네, 요거 지금 자세히 보시면은 무광이거든요. 네, 무광으로 도색은 아니고 필름이 붙여져 있다. wrapping이다라는 걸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서 원래 색상은 검정색입니다. 네, 그거 확인하셔야 되고요. 디지털 계기판으로 7만 킬로 이렇게 명확하게 찍혀 있는 것도 볼 수 있고, 전반적인 실내 view는 이렇습니다. 네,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브라운 시트가 적용이 되면 조금 더 예쁜 모습이 있는데 요거는 검정색 시트라는 거는 참고를 해주셔야 돼요. 때 타는 거나 이런 것들 걱정돼 가지고 사실 브라운 시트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더러는. 그래서 검정색 시트를 원하신다. 그리고 키로수가 조금 적게 뛴 차를 원한다. 그리고 여기 이제 6인승 차, 안전벨트 보이시죠? 6인승 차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요게 딱 괜찮을 것 같네요. 성능 기록부 한번 살펴보면 사고 전혀 없고요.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주행거리 7만 킬로 운행했고요. 네, 누유되는 곳들은 아예 보지도 않겠습니다. 없습니다. 성능 보험료 95,000 킬로 정도. 네, 요 스펙에 대한 요런 것들은 만약에 이제 그 차가 궁금하시다라고 하면은 제가 다시 한번 보내드릴 거예요. 전화 한 통이면 됩니다. <laughs> 네, 전화 한 통화 해주시면 제가 요 리스트나 이런 것들은 보내드릴 거예요. 네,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이번 차도 마스터즈 1인 신조의 5인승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3,430만원, 20년식에 주행거리 82,000km예요. 흰색이라서 그런가 금액대가 조금은 높아 보인다라는 생각을 지울 수는 없습니다. 뭐 크게 옵션이 뭐 어마어마한 게 들어가 있을 것 같지는 않고요.
네, 전반적으로 뭐 마스터즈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옵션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뒷자리는 없는 차량에 썬루프가 들어있네요. 네, 이렇게 어느 정도 실내는 대부분 이제 이 정도 연식이라 그러면은 뭐 안 봐도 그냥 깔끔하다라고 보셔도 무방해요. 네, 그래서 뒷자리가 이렇게 한 줄로 이렇게 되어 있는 5인승 차량이다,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능 기록부 보면은 사고는 전혀 없고 용도 변경 이력 없습니다. 주행거리 82,000km 찍혀 있고, 그다음에 성능 보험료 10만원 조금 넘어간 차량. 네, 이렇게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흰색 차량들이 모하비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 생각보다. 그래서 흰색이라는 큰 메리트가 있기 때문에 요거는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자, 요게 이제 마지막 차량이 될 것 같습니다. 3,450만 원에 10만 킬로가 살짝 넘었습니다. 네. 21년형에 3,450만 원. 금액대가 조금은 센 편이에요. 요거는 휠이 조금은 다른 휠이 들어가 있다라는 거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우선은 차가 왜 비싼지는 상태를 또 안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게 휠이 요런 휠이 껴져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비쌀 수도 있어요. 네. 그 외에 다른 차량들과는 다른 특별한 옵션이 들어가 있지는 않다라는 거 우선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이렇게 뒷자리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자리죠. 통풍 시트 확인하실 수 있고, 뒷자리에도 통풍 시트가 있어요. 보통은 뒷자리는 배려를 안 한 차량들이 굉장히 많은데 요거는 뒷자리까지도 이렇게 배려가 되어 있다라는 거는 조금은 감동의 쓰나미가 좀 몰려오네요. 그래서 요것도 구매를 하셔도 조금 괜찮을 만한 그런 차다라고 보여지기는 합니다. 전체적으로 사고나 이런 것들 없고요. 기본적으로 용도 변경 이력 없고 주행거리 10만 킬로 정도 이렇게 운행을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전체적으로 누유되는 부분들 전혀 없는 부분으로 보실 수가 있고요. 내차 피해 130만 원 정도 있는데 우려될 수준은 아닙니다. 성능보험료는 13만 원 정도 이렇게 나왔네요. 오늘은 이렇게 모하비 차량으로 살펴봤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지금 시점에서는 인기가 많은 차량이에요. 모하비 더마스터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안 나오는 차량이기 때문에 점점 이제 희소 가치가 조금 붙을 만한, 제가 봤을 때는 디자인도 굉장히 잘 나왔었던 차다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요 마지막 이제 상남자의 감성을 한번 느껴보시는 자동차 라이프가 되시길 바라면서, 자, 오늘 차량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저희 찐차 아저씨에서는 1년에 2만 킬로까지 또 추가 보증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별도로 들어갈 수가 있는 서비스가 있으니까 뭐 AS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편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자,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느라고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